처음으로 들어간 회사의 과장님이셨는데요.
저한테 이제 인사를 하는데 어린데도 참 참아내구나라고 정도 생각을 했었어요.
제가 면접 보러 갔을 때 오빠가 편안하게 있으라고 물을 갖다 줬어요. 그때 집에 가서 얘기했어요. 엄마, 나랑 나이 비슷한 <laughs> 분이 있어. 이렇게 할 만큼 되게 동안이었던 것 같아요.
사실 뭐 물을 갖다 줬다 뭐 이렇게 말은 하는데요. <laughs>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억이 1도 없어요.
부산에 유명한 카페가 있다고 주말에 만나자고 하는 거예요.
너무 예쁜 거예요. 너무 예쁘고 만나고 싶어서 그냥 뭐 카페 알고 싶다, 뭐 맛집 알고 싶다 하면서 핑계거리가 좀 좋잖아요.
카페 분위기가 너무 예뻐서 사진을 딱 한 장 찍은 사진이 있었어요. 오빠가 뒤돌아보면서 살짝 웃고 있는 사진이 같이 찍혔는데 그때 약간 좀 좋았나 봐요. <laughs> 남자친구는 일단 성격도 그렇고 마음도 너무너무 예뻐요. 외모도 이거는 <laughs>
미네는 눈이 정말 예쁘고요. 사실 전체 다 예쁜데 자신감이 너무 넘쳐요. 가끔 너무 예쁘다고. 조금만 줄여줘도 <laughs> 괜찮지 않을까. 너무 약간 자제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남자친구가 요리도 잘하는데요. 특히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찌개. 오빠, 나 오늘 소울푸드 해줘 할 만큼 이제 요리를 정말 잘합니다.
저는 사실 부모님한테 막 이야기하고 뭐 인사하고 이러는 거에 대해서 어색해요. 저희 신부가 부모님한테 이렇게 이렇게 오빠 하세요 이렇게까지 하니까 그런 부분을 능률적으로 바꿔줄 수 있는 좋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.
생각이 진짜 깊고요. 마음도 참 예쁘고 뭐든지 모든 일을 현명하게 처리하는 것 같아요.
미네는 사실 누가 봐도 예쁘잖아요. 미네는 아마 처음 듣는 이야기일 건데요. 한 1년 정도 만나고 나서 제가 생각 들었던 건, 아, 이 친구가 되게 속이 깊은 사람이구나. 그런 거 보면서 아, 이 사람하고는 결혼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이 사람을 만나고 나서 제 이상형이 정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이 뭔가 좋아서 사귀었다기보다는 만나고 나서 이 사람의 전부가 이제 다 좋아져 버린 것 같아요. 오빠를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 소중한 사람을 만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앞으로도 행복하게 잘 살아봐요.
미네야, 사실 우리가 그냥 말만 이렇게 결혼을 하겠다라고만 했는데 이 순간까지 오게 된 게 나는 감사하고 앞으로 이대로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사랑해.
그렇게 멍하니 하루가 흘러가 너도 날 가끔 떠올릴까. 네 생각이 나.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.